어제 이거 두 문제 풀다 말았죠? 두 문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강철 용기를 해놨다는 건 압축이 가능하다는 거니까 얘를 이브이하고 V로 몰수를 알 수 없어요. 그럼 얘를 그냥 total 알파몰, 베타몰 있다 할게요. 두 개 압력이 다를 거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조건을 쓰면 두 개 같잖아요. 그러면 음, 그러니까 얘가 알파몰 있는 거고 얘가 베타몰 있는 거죠. 그래서 같아지니까 이브이 안에 들은 기체에 포함된 Z 원자수 상대값이니까 total 몰수 분의 뭘 하면 돼요? total 몰수 분의 total 몰수에서 Z가 차지하는 뭐죠? Z가 차지하는 양 맞죠? 그러면은 어... 가 알파 맞죠? 그 다음에 어, 같다고 됐으니까 total 기체의 부피가 삼 브이니까 삼 브이 안에 차지하는 Z 양은 알파 플러스 베타 몰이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반반 섞일 거니까. 그러니까 그 어, 이게 왜 이렇게 성립을 하냐면 생각을 하면 이건 거예요. 뭐냐면 음, 기체에 포함된 Z 원자수를 구하잖아요. 맞죠? 그럼 total 기체가 얘가 알파몰 있을 때 어, 얘가 이동을 할 거랍니다. 꼭지 A를 열면. 그러면 total은 삼 브이가 되면서 섞일 거예요. 막 섞이면서 일 대일로 딱 전, 전제를 할 건데 얘가 섞이겠죠. 그렇게 보는 거예요. 문제가 조금 까다로운 것보다는 좀 문제 설명이 좀 안 좋습니다. 이게 되게. 그래서 이렇게 풀면 풀면 <clears throat> 어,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이제 브이브이 날라가고 이게 같은 걸 쓰는 거예요. 같다고 했는 조건을. 그래서 이거는 뭐 나올지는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 문제가 조금 문제 설명이 좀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알파 equal 이 베타라는 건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있고 음 얘는 삼으로 줄었잖아요. 그럼 이 말은 뭐냐면 total 기체 부피가 이 이브이 V인데 얘가 이제 압력으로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죠. 그럼 total 완전 total 기체를 케이브이 리터를 할게요. 케이브이 리터 안에 Z 원자는 결국에는 알파 플러스 베타밖에 없죠. 그럼 얘가 삼을 의미하면 오가 의미했던 게 얼마입니까? 이 브이 안에 알파잖아요. 그러면 얘를 날려주면 일이 의미하는 거는 십 브이 안에 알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이제 곱해주면 어떻게 돼요? 케이브이 리터 알파 플러스 베타 equal 십 브이의 삼 알파죠. 근데 얘가 삼 알파니까 K가 십이 돼요. 십. total 십 브이가 돼야 돼요. 그러면 얘가 칠 브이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 일에서 넣어준 기체의 양은 이에서 실린더에 넣어준 기체의 양의 합보다 크다. 예, 맞는 말이고요. 아, 가가정 이후 실린더의 부피는 다가정 이후 다가정 이후 실린더의 부피 어디 실린더? 아, 실린더의 부피는 total이 지금 어떻게 된다 했어요? 십이 되는다 했죠? 그러니까 칠 브이가 되잖아요. 맞죠? 그래서 어, 봅시다. 얘가 음, 얘가 이 브이 안에 알파 맞죠? 그리고 얘가 케이브이 안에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똑같이 삼 알파. 얘는 얘가 얼마다? <laughs> 오 대 삼이다. 어? 식이 잘못됐나? 일단 비례식 이렇게 세워볼까요? 그러면 십오, 삼 하면 케이브이 십오 알파 equal 이 브이 삼 알파 이건데, 쌤이 계산 실수를 뭐 했나요? 왜 이거랑 이건 값이 다르게 나오죠? 그럼 얘가 오고 알파 알파 날라가고 K가 십 나오는데? K는 십이죠? K가 십이 아닌가요? 어... K가 얼마 나오면 되죠? 답이랑 달라서 저 살펴보세요. 이건 맞는 말이고 구했고 얘가 이 브이 안에 알파 대 해볼게요. 어, K 전체 부피 K 부피 케이브이 리터 안에 삼 알파, 어쨌든 Z는 요거 두 개니까 삼 알파죠. 베타가 이니까, 아, 알파가 이 베타, 아, 알파가 이 베타죠. 아, 그럼 얘가 이 베타, 아, 쏘리, 얘가 이 베타고 알파가 이 베타니까 얘가 삼 베타는 오 대 삼이네. 아, 쏘리. 그러면 어, 십오 베타 케이브이 리터 equal V의 삼 베타. 그러니까 어, 케이브이, K가 오가 나오면 되네요. 네, 됐죠? K 요거예요. 그러면 얘가 V, 이브이, V니까 예, 이브이 맞고요. 일 그램에 포함된 원자수, 일 그램에 포함된 원자수는 어떻게 구한댔어요? 어제 했죠? 분자수의 역수에 어, 이걸 하면 되는데, 어, 우리가 얘가 이제 알파 뭐 얘가 알파 몰이고 베타니까 얘가 이알, 어, 이 베타 몰이랬잖아요. 얘가 얘가 이 베타 맞죠? 얘 날아가고, 그러면 두 배 있는 거니까 얘가 딱 이거의 두 배죠. 그러니까 식을 구하면 Z, Y를 합계하면 Y 플러스 Z의 이 베타는 백십이고요. 어, 이와이 플러스 Z의 베타는 팔십팔이잖아요. 요거를 계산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어, 이 베타 Y 플러스 이 베타 Z equal 십이 이거고, 이 베타 Y 플러스 베타 Z는 팔십팔. 그러면 베타 Z가 얼마예요? 두 개 빼주면 십이에 이십사가 나오고, 여기 집어넣으면 이십사니까 사십팔. 그러면 오십이고 육십사. 그럼 베타 Y는 육십사에서 빼주면 삼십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일 그램에 포함된 Y의 원자수 비니까 어, 가과정 이후에는 토탈 기체가 어, 토탈 기체가 분자량의 역수잖아요. 맞죠? 분자량의 역수니까 얘가 이 베타 있다 했으니까 얼마예요? 분자량은 베타분의 오십육이겠죠? 맞죠? 분자량. 그럼 얘가 역수니까 오십육, 베타, 요거 베타분의 일에 Y 원자수가 얼마예요? 한 개. 맞죠? 이것 때 나가정유 총 기체의 부피가 이제 일 그램이니까 음, 일 그램이죠. 쏘리. 그러면 어, 백십이, 그러니까 백십이 안에 이 베타 몰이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베타 몰은 결국 백십이 그램을 의미하니까 일 그램은 오십육분의 베타 맞죠? 몰인데 얘가 Y가 한 개, 그래서 오십육분의 베타 대 전체 기체가 얼마죠? 팔십, 이백이죠? 이백 그램 안에 전체 기체가 얼마예요? 삼 베타 들어있는 거니까 일 그램에는 얼마예요? 일 그램에는 이백분의 삼 베타 들어있고 얘가 베타가 요거 한 개, 두 개 있으니까 몇 개예요? 어, 두 개. 그리고 알파가 두 개니까 어, 사네요. 맞죠? 아, 요거는 이 베타죠. 사실은 두 개 들어있는 거니까 이 베타라서 맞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이 베타 몰 있는 거니까 이 베타 몰 있을 때 Y가 이 베타 몰, 이 베타. 어, 여기 이 베타 곱해줘야 되네. 맞죠? 얘 이 베타. 그 다음에 얘는 얼마예요? 이게 맞나? 이게 아니라 다시 보자. 가는 이 베타 몰인데 이 베타 몰은 제트와이가 이 베타 몰 있을 때 백십이 그램. 그럼 얘가 일 그램 있으면 몇 몰? 어, 백십이분의 이 베타 몰인데 이거에서 구성하는 게 한 개. 어, 맞네. 한 개 일이 맞고. 어, 깜짝 놀랐네. 그 다음 두 번째 나과정은 제트와이가 이 베타 플러스 제트와이투가 베타 있는 거니까 토탈이 어, 삼 베타 몰 있는데 얘가 이백. 그러면 어, 일 그램은 이백분의 삼 베타 맞죠? 이건데 구성원자 수가 두 개. 맞죠? 두 배가 되니까 두 개랑 두 개. 사 되네. 맞죠? 어, 이건데 삼 베타 몰인데 아, 전체 질량분 해야 되나? 잠시만요. 음, 계산이 안 되는데. 아니, 아니. 한 개, 두 개, 세 개, 두 개니까. 아, 이거 분자량이 아니죠? 아, sorry, sorry. Total 질량이 이가 되니까 토탈, 그러니까 이백 그램 안에 얘가 얼마 있어요? 이 베타 몰 있고 Y가 이 베타 몰 있고 이거 이 베타 있잖아요. 맞죠? 이렇게 되네요. 맞지? 그러면 얘가 이백분의 사 베타 그러면 오십분의 베타 그러면 얘는 얼마예요? 백십이 대 이 베타니까 오십육분의 베타 대 오십분의 베타니까 오십육이고 얘가 이로 나눠주면 이십오 대 이십팔, 이십오 대 이십팔. 네, 맞네요. 답은 오 번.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됐죠? 문제가 좀 헷갈려서 그럴 거예요, 아마. 됐죠? 아, 그 다음 가는 실린더에 요게 들어있는 것이고 나는 이제 이렇게 들어있대요. 단에 이제 보게 되면 어, 안 보라니까 얘가 의미하는 부피가 V리터겠죠. 그럼 얘네 두 개가 의미하는 게 팔 브이니까 얘가 의미하는 게 얼마죠? 이 브이겠죠. 뭐 이렇게 놔두고 풀면 편할 것 같은데. 그러면 V리터를 일 몰로 잡읍시다. 그러면 얘는 칠 몰 있어요. 칠 몰. 얘가 십육이니까 W가 바로 나오죠. 쉽게. 맞나요? 얼마예요? 백십이면 되죠? 백십이. 그러니까 W가 오십육인 거라. 오십육을 넣어요. 근데 일 몰 있어야 돼. 일 몰. 그러면 이 씨엑스니까 이십사 엑스 플러스 이와이가 오십육이에요. 이렇게 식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얘를 또 W 오십육 넣었습니다. 근데 얘가 이 브이죠? 그러면 십이 플러스 y가 이 몰이니까 요거에 이, 오십육 나오죠. 맞죠? 그러면 여기서 같다고 놓을 수 있으니까 이십사 엑스 플러스 이와이 이퀄 오십육으로 같으니까 이십사 지 플러스 이와이예요. 그럼 와이와이 날라가고 x하고 y 같네요. 그럼 x제곱분의 a제곱 over y로 구하는 거네, 맞지? 그래서 요걸로 이제 푸는 거죠. C 원자수비 일 그램에 들어있는 거. 가가 지금 총 몇 그램 있습니까? 어, 백십이 그램. 백십이 그램 안에 C의 원자수가 얼마예요, 지금? 존자 칠 몰이라 했으니까 칠 몰이죠. 맞죠? 그럼 일 그램 안에는 백십이분의 칠. 맞죠? 네. 나는 얼마예요? 총 질량이 얼마입니까? 세 배 해주면 백육십팔이죠. 백육십팔 그램 안에 얘가 칠 몰 있는 거고 얘가 일 몰 있는 건데 y가 x가 얼마죠? x가 얼마죠? 몰랐죠? 근데 칠 몰 있는 건데 x, 이엑스니까 이엑스 몰 있는 거겠네요. 맞죠? 그러면 얘가 백육십팔 대 칠 플러스 이엑스예요. 그럼 얘가 이십일 대 이십이니까 두 개 풀어주면 네곱 제곱 해주면 이게 되고, 어, 그래서 요거 요거 팔로 날아가고요. 요거 요거 얼마 날아가요? 십육으로 날아가나요? 맞죠? 십육으로 날아가고 정리하자면 팔분의 칠에 이십칠 플러스 이엑스 십육이니까 날려주면 팔분의 얼마예요? 십일이죠? x가 이예요. 그러니까 y분의 사죠. 맞죠? y분의 사고 음, x가 이니까 사십팔이잖아요. 음, 집어넣으면 팔 빼주니까 y가 사면 되네요. 그래서 답은 일 번 같습니다. 일 번. 됐죠? 나오죠? 이렇게 풀면 된다. 네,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좀 어려웠는데 해결됐고, 다음 주는 여기 풀 겁니다. 여기 풀 거라서 요거 보고 이제 지금 이번 주는 몰롱도 했으니까 여기까지는 다 복습이 돼 있어야 되고, 다음 주는 제가 요 스물네 문제 풀어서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여러분들이 질문해서 저한테 하는 걸로 하죠. 여기는 제가 이제 아마 나올 건데 학교 시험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풀어보고 질문하는 걸로, 뭐 안 풀으면 뭐 시험 대비 하기 싫은 거고, 맞죠? 제가 이제는 어 완자 기출, 그 뭐야, 완자 기출 이걸 한번 더 돌리고 나서는 이제 이것만 풀 거기 때문에, 알겠죠? 이렇게 하겠습니다.